27페이지. 지난 시간 우리가 분명하게 보는 것은 바로 그 그림에도 나와 있듯이 부활이 기독교의 심장임과 함께 우리 믿음의 심장이죠. 그래서 심장이 강하면 강할수록 모든 오장육부와 모든 몸이 건강하고 또한 힘을 얻어서 모든 일이 되어지는 것처럼, 근데 심장이 약하게 되어질 때, 심장이 약하게 되어지면 어떨까요? 피가 제대로 공급이 되지가 않으니까 모든 장기가 있으면 뭐하나 유명무실하게 제 능력을 발휘하지 못하고 비실비실 이렇게 하게 되어지는 상황이 되어지는 것처럼 우리가 부활에 집중하는 모든 모습들은 결국은 이처럼 부활에서 나오는 승리의 복음, 승리의 소식으로 또한 죄와 사망의 권세에서 영원히 승리하신 주님과 함께 승리의 인생을 살게 되어지는 모든 우리 기독교 신앙의 가장 힘과 능력이 여기서 바로 부활의 심장에서 나오게 되어지는 모습 가운데 우리가 또한 이렇게 부활을 집중하게 되어지는 바죠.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의 부활이 나에게 그리고 우리에게 심장의 역할을 하고 있다. 그래서 모든 장기들이 그리고 모든 하나님의 말씀들이 하나로 연결되어지는, 그렇지만 부활이 연결되지가 않으면 결국 아무것도 되지 않는 그냥 성경책 그리고 성경에 있는 모든 말씀들은 하나의 지식일 뿐이죠. 나에게 능력이 되지가 못하죠. 왜? 왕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라 사람의 말로밖에 들리지 않기 때문에 나에게 능력의 말씀이 되지 않고 말씀에 굴복이 되어져야 하나님의 나라를 경험하게 되어지는데, 굴복을 하지 않는데 무슨 하나님의 말씀이 나와 우리 가운데 실제가 되겠어요? 또는 실제가 되려고 노력하겠어요? 그냥 교회에 열심히 다니면 그냥 천국 가는 걸로만 생각하는 상황들이 되어지기에 우리는 분명히 보게 되어지는 바는 부활을 통하여 예수님의 왕권, 하나님 나라의 왕이심, 그리고 바로 신권, 아버지 하나님, 성부 하나님의 모든 전권을 가지시고 이 땅에 인간으로 오신 하나님이신 예수 성자 하나님이심의 신권이 바로 부활이다. 하나님 나라의 왕이심을 증명하는 것이 또한 왕권이고 또한 모든 인류의 인생의 주인이신 주권을 가지고 계신 것을 말씀하고 계시는 바, 우리는 오직 예수님을 부활하신 예수님을 내 마음에 모시고 나의 왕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나의 주인으로 모시는 바가 참다운 하나님 주시는 그 복과 은혜와 그리고 승리 인생 가운데 우리가 살아갈 수 있다라는 것이죠. 자, 그렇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이 26페이지가 그렇게 연결이 되어져서 성경에 나오는 모든 약속의 말씀들이 내 안에서 한 번에 다 실제가 되어지는 역사죠. 많이 배워서가, 많이 연구해서가 아니라 정말 실제가 나의 주인 되신 그분 앞에 주인만 바뀐 인생 가운데 모든 말씀들이 한 번에 실제가 되어진다. 한 번에 실제. 거기다가 무슨 대꾸를 하겠어요? 천국과 지옥 가본 적 있어? 그걸 어떻게 믿어? 라고 얘기할 때 인간은 수많은 말로 신학교 박사들이, 신학교 교수들이 또 이렇게 얘기하기도 저렇게 얘기하기도 하고 믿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하고 뭐 이렇게 때로는 있는 것 같기도 하고 또 은혜 받을 때는 또 때로 확실하게 천국이 실존하는 게 믿어지고, 그런데 또 은혜가 떨어지면 또 천국이 없는 것 같고 나는 구원 못 받은 것 같고 막 이렇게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 못해 이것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이 내 마음에 이렇게 역사적인 사실로 그리고 증거로 믿게 되어질 때 내가 인정하든 인정하지 않든 한 번에 모든 말씀이 아멘이 되고 실제가 되어지는 것이죠. 연구에서 또는 엄청나게 공부해가지고 되는 것이 아니라 성경을 몇십 독, 몇백 독 해서 그걸 믿어지는 게 아니고, 또는 이처럼 한 번에 부활이 사실이기에, 역사이기에, 증거이기에 모든 성경의 말씀을 한 번에 아멘으로 나의 주인, 나의 왕의 말씀, 나의 하나님의 말씀으로 한 번에 받게 되어짐을 통해서 성경 66권을 한 번에 믿게 되어진다. 자, 그래서 놀라운 이 엄청난 복음이죠. 성경을 한 번에 믿을 수 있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뭐 너무너무나 어마어마한 축복이다. 축복. 아직도 수많은 사람들 여전히 성경을 못 믿고 있는, 때로는 어떤 때는 믿을 수 있고 때로는 어떤 때는 못 믿겠고 이렇게 늘 롤러코스터 타는 인생으로 구원 받은 것 같고 어떤 때는 구원 못 받은 것 같고 늘 그거 가지고 힘들고 괴로워하는데 우리는 너무나 너무나 확실한 그 복음으로 살게 되어진다. 아까 신도 이 자매님도 나오긴 했지만 세상이 주는 행복에도 허전한 마음 주님과 동행하며 참 행복 깨달아 라고 하는 최영림 자매님도 그렇게 되어져 있던 걸로 내가 우리가 알고 있는데, 그거죠. 여기 뭐라고 했지? 믿기지가 않는다고 그랬었나? 정확하게 생각은 안 나는데, 뭐 천국도 말씀도 다 뜬구름 같았는데 부활로 영원한 나라를 소유한 새 피조물로 변화되어졌다. 그게 다 뜬구름 잡는 이야기처럼 천국도 말씀도 이 모든 성경의 많은 말씀들이 다 뜬구름 잡는 이야기가 되어지는 상황들이죠. 그래서 특히 운전대에 지금 비유를 하게 되면 운전대의 그 앞에 있는 이 돌리는 것이 자꾸 빠져가지고 이게 운전을 제대로 못하는 상황들이 이제 벌어지고 자꾸 자꾸 빠져서 문제가 되는데, 바로 딱 그 상태가 되어지는 그 상태. 이게 딱 연결고리가 안 되니까 계속 겉돌다가 빠지고 다시 또 끼우려고 해도 다 또 나중에 또 빠지고, 바로 이처럼 부활 위에 세워지지 않은 신앙, 부활 신앙 위에 세워지지 않은 신앙이 이처럼 뜬구름 잡는 신앙처럼 능력이 없이 이처럼 힘이 없이 믿는 것 같은데 능력은 나타나지 않는 이런 상황들이 바로 이 첫 단추가 잘못 깨어져 있는, 그러면서도 아까 지금 그 운전대의 꼬다리 파워 핸들 하게 되어지는 그거 모습처럼 연결이 되지 않으니까 계속 빠져버리는, 또 끼면 빠져버리는, 또 빠면 또 빠져버리는, 이렇게 신앙생활이 겉돌게 되어지는 상황. 바로 여기가 문제가 되는 거죠, 여기가. 자, 그래서 오늘은 27페이지 제3과 이 세상은 어둠이다 라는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그림에 나와 있듯이 남자아이, 여자아이 이렇게 지구본 위에 앉아있는 모습, 그리고 서로 어떻게 되어 있는 그림이죠? 서로 토라져 가지고 서로 미워하는 모습으로 되어 있다. 자, 그리고 마음속에는 마음속에 나와 있는 의자에 누가 앉아 있는 거예요?
나.
내가 앉아 있는 거야. 자, 그래서 이게 어떤 그림을 표현하는 걸까요? 이것이 어떤 그림을 표현할까? 인류의 모든 인간을 대표하는 그림. 그래서 인류 가운데 이 세상의 모든 전 세계에 있는 모든 인류가 이처럼 내가 주인 되어 살고 있는 인생 가운데 서로 토라져 가지고 서로 사랑하지 못하고 미워하면서 이처럼 끊임없이 서로를 이렇게 미워하는 모습으로 그림이 나와야 있는 모습이죠. 그래서 이렇게 한반도 위에 중국 위에 어떤 아시아 대륙 위에 이렇게 둘 친구가 앉아서 서로 삐진 얼굴로 앉아 있는 상황이 바로 이 세상은 어둠이다 라는 거예요. 본인이 이렇게 왜 이렇게 인생을 살게 되어지는지조차 모르는 채 이렇게 알아야지, 누가 얘기를 해줘야지 알지, 뭐 자기가 왜 이렇게 사는지를 모르는 채 이렇게 살고 있는 바잖아요. 그래서 일평생 서로 원수 맺고 서로 미워하고 이러면서 사는데 왜 이렇게 살게 되어지는지 알지도 못하는 채 살게 되어지는 바죠. 자, 28페이지 그래서 넘어가면서 28페이지 그림에 나와 있는 모습 어떤 그림이에요? 가운데 세상에 대한 그림이 있고 왼쪽에는 천국의 그림이 있고 오른쪽에는 지옥에 대한 그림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천국에 이 세상에 이 세상은 어둠이기 때문에, 자, 그래서 우리 첫 번째 내용을 보게 되면 이 세상은 어둠이에요. 최지훈 읽어주세요.
예수님께서 부활하셔서 성경 말씀들이 다 사실이라는 것을 증명해 놓으셨어요. 그러니까 우리는 내 생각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만이 진짜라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 세상을 어둠이라고 말씀하셨어요.
아멘.
네.
자, 여기 읽어보세요. 요한복음 1장 5절.
네. 빛이 어두움에 빛이 돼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네.
아멘. 자, 오늘 골로새서 1장 13절 우리 사모님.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아멘.
아멘. 아멘입니다. 자, 이 세상은 어둠이다. 예, 어둠이 되어지는 바, 성경의 말씀 가운데 나와 있는 것처럼 이 세상 가운데 이렇게 그 그림에도 나와 있듯이 세상에 이렇게 달팽이처럼 동글동글동글 끝없는 이런 동그라미 형태의 세상이 되어지는 바를 그림으로 표현한 부분이 있는데, 왜 이렇게 세상이 표현되어졌을까?
왜 세상을 단지 단순히 흑암도 아니, 흑암도 흑암이지만 지옥도 검었고 세상도 검은 이제 까만데 왜 특히 지옥은 완전히 새카만데 세상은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그걸 무슨 표시라고 하는 거죠?
미로. 획이래요.
미로? 블랙홀처럼 이렇게 왜 이런 모습으로 표현을 했을까요? 세상을. 세상을 왜 이렇게 표현했을까?
돌아가니까. 어지러우니까.
자, 진리가 없는 세상이다. 진리가 없는. 말 그대로 진리가 없는 세상. 말 그대로 본인들은 공부를 많이 했고 또는 돈도 많이 가졌고 또한 세상 경험도 많이 있다고 하는데 정작 이 세상에 왜 태어났는지 그리고 이 세상 이후에 어떤 세상이 있는지조차 알지 못하는 채 이 세상에 갇혀서 자기의 지식과 자기의 학문에 어떤 자아도취에 빠져있는 상황들 내지는 자기 경험에 자만하고 있는 교만에 빠져있는 세상들, 그래서 끝없이 이처럼 하루살이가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한들 하루살이를 벗어날 수가 없고 개구리가 아무리 1년 내내 공부를 해도 개구리의 이상의 그 수준을 벗어날 수가 없듯이 이처럼 우리 인간 스스로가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하고 경험을 많이 쌓는다고 해도 이 세상의 진정한 실체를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무엇이 진짜고 무엇이 가짜인지, 무엇이 올바르고 무엇이 잘못됐는지, 무엇이 중요하고 무엇이 중요하지 않은지, 그리고 무엇이 아름다운지 무엇이 더러운지 우리는 우리가 알고 있는 경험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지식으로 그것을 안다라고 얘기하지만 하루살이의 지식과 경험일 뿐이다 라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의 모든 말씀을 통해서 계시를 통하여 우리보다 더 고차원에 계신 또 고차원적인 절대자가 주시는 그 진리의 체계 안에서 우리는 이 세상이 어떤 존재인지를 실체를 정확하게 만날 수가 있는 것이고, 그 절대자의 그 기준에 따라 절대자가 주시는 진리 안에서 우리는 이 세상을 명확하게 볼 수 있는 눈이 열리게 되어진다라는 것이죠. 이제는 하루살이가 아닌 하루살이가 넘어서 그가 계시해준 그 수준에 도달하게 되어지는 바, 이 세상을 정확하게 보게 되어지는 바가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처럼 우리는 아무리 내가 이것을 더럽다 생각해도 또는 이것을 우리가 아름답다라고 얘기를 해도 성경에 보게 되어지면 인간의 악함이 얼마나 그 입에서 성경에서 나오는 바가 마가복음 7장인가요? 거기 나오는 것처럼 인간은 입에서 들어가는 것들이 더럽다, 뒤로 나오는 것이 더럽다 생각하지만, 단적인 예를 든다면 뒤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다라고 생각하지만 성경에서는 뭐라고 나오죠? 더럽다고 할 때 사람의 마음속에서 나오는 게 더럽다라고 얘기하잖아요. 단적인 예를 들어서 진리와 우리가 생각하는 인생의 경험과 지식과 세상 학문에서 배우는 것과 얼마나 차이가 있는지, 기본적으로 입에서 나오는, 마음속에서 나오는 것이 더럽다, 뒤로 나오는 것이 더러운 것이 아니다. 이런 말씀들을 하게 되어진과 함께 우리가 볼 때 이렇게 이 세상에 아름다운 외모를 가진 사람들 또는 아름다운 이와 같은 모습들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을 우리는 그걸 보고 정말 아름답고 이쁘다라고 얘기하지만 성경에서는 그걸 아름답고 이쁘다라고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그 마음속에 마음이 진짜 이쁜 사람을 이쁜 사람으로, 아름다운 사람으로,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말씀해 주시는 것처럼 우리는 마음이 이쁜 사람, 물질적으로 외모적으로 되어지는 모습이 아닌, 자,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보여지는 바, 우리는 대단하게 뭔가 많이 배워서 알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또는 우리는 많은 것을 경험했기에 정말 나는 똑똑하게, 정말 나는 이성적이고 과학적이고 아주 현명하게 살고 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하지만 거의 대부분의 사람들이 성경을 보지 않는 사람들 또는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지 않는 사람들은 거의 대부분 이 세상의 거짓된 사단의 비진리 가운데 속고 살고 있는 일들이 태반이다라는 것이죠. 가치 없는 곳을 향하여 온 열정을 다 쏟고 살고, 또 아름답지 못한 것을 아름답다게 여기면서 그것을 위해서 자신의 시간과 열정을 다 쏟아붓게 되어지는 바, 또는 중요하지 않은 일을 중요한 것처럼 거기에 온 마음을 열정을 다 쏟아붓는 상황들. 그렇죠. 어떤 사람들은 보니까 정말 돈을 위해서 또는 이성을 위해서 또는 어떤 경우에는 권세를 얻기 위해서 또는 어떤 이들은 이처럼 아름답지 않은 것을 위해서 그것을 아름답다 생각하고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그것이 내 인생에 지금 당장 필요한 것이라 생각하고 그걸 위해서 인생을 쏟아붓게 되어지는 바가 되어지는 것이죠.
자, 그러지만 이처럼 어둠 속에 살고 있는 인생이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일평생 학벌 우선주의, 외모 지상주의, 또 어떤 물질 만능주의, 그 다음에 일평생 상처를 가지고 상처를 받아서 살게 되어지는, 또는 중독에 빠져서 술과 도박과 이런 모습들로 살게 되어지는. 그래서 이 어둠 속에 살고 있는 이 세상에 빛이 오셨어요. 그래서 천국에 이 세상에서 빛을 만나는 것이 아니라 천국에서 성자 하나님이 이 땅에 어둠 속에 흑암 속에 살고 있는 우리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이처럼 이 빛으로 그리고 길이요 진리요 생명으로서 이 세상에 오셔서 우리에게 이 세상 너머 영원의 생애를, 영원의 인생을 살 수 있는 길, 천국으로 갈 수 있는 길, 그리고 예수님과 함께하는 진짜 인생을 누릴 수 있도록 말 그대로 여기 지금 그림의 그대로 성자 하나님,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의 그 삼위일체 중에 한 분이신 성자 하나님이 인간으로 오셔서 하나님을 만질 수도 없고 볼 수도 없는 우리 인류에게 추상적인 하나님, 추상적인 천국, 추상적인 그 모든 하나님의 말씀, 모든 것들을 가운데 이처럼 누구든지 만질 수 있는 몸으로, 누구든지 함께할 수 있는 성자 하나님으로 인간으로 오셔서 우리를 만나주셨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난 인생들은 이제 어둠 속에서 이제는 빛 가운데 인생으로 이렇게 새 인생이 시작되어지는, 진짜 인생이 시작되어지는 놀라운 인생이 시작되어졌다. 그래서 요한복음 1장 5절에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그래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빛이 이 세상에 오셨지만 빛을 알아보지 못하고 어둠을 깨닫지 못한다. 골로새서 1장 13절에도 그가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의 사랑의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으니, 우리를 사랑의 나라로 옮겨주셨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날 때 부활을 통하여 예수님이 빛 가운데 우리의 모든 것 대신 그와 같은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만나게 되어질 때 이제 흑암의 권세에서 이제 사랑의 나라, 아들의 나라로 옮겨지게 되는 인생이 되어졌다.
자, 그래서 오늘 이 말씀 그대로 오늘 이렇게 여기까지 하면서 우리가 분명한 것은 무엇입니까? 오늘 말씀을 정리하면서 우리가 얼마나 그동안 흑암 속에서 살고 있는지를 보게 되는 거예요. 나는 본다고 했는데, 나는 안다고 했는데, 하나님 말씀에 우리가 비춰보니까 아름답지 못한 것을 아름답게 여기고 살았고, 소중하지 않은 것을 소중하게 여기고 살았고, 그리고 또한 귀하지 않은 것을 귀하게 여긴 모습, 그리고 또는 이렇게 옳지 않은 것을 옳다고 생각했고, 이렇게 거짓된 인생에서 그리고 혼미의 세상에서 이렇게 속고 살고 또는 알지 못하고 살고 이처럼 어둠 속에서 살고 있었던 존재다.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이 모든 인생 가운데 내가 얼마나 흑암 속에 살고 있었는지, 어둠 속에 살고 있는지를 보여주셨고, 우리가 이제 빛 가운데로 나와서 빛 가운데로 예수님과 함께 이제 빛의 자녀로서의 사는 삶을 살 수 있는 놀라운 인생이 열리게 되어진 거죠. 만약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시지 않고 우리가 살았다면 여전히 이렇게 아름답지 못한 걸, 귀중하지 않은 걸, 정말 또는 옳지 않은 걸 이렇게 옳다고 아름답다고 또는 좋다고 아주 너무나 소중한 거라고 우리가 그렇게 하면서 평생을 살다가 그리고 이 땅 이후에 왜 사는지 살지도 모르고 죽음 후에도 어떤 세상이 있는지 모르고 그렇게 살다가 그냥 하루살이처럼 그냥 모기처럼 개구리처럼 그냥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싸우고 먹고 자고 싸우고 이게 전부인 것처럼 살게 되어질 수밖에 없었던 인생이었다는 것이죠. 정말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가 이처럼 아름다운 인생, 또한 이 세상은 알 수도 줄 수 없는 기쁨과 평강의 인생, 승리의 인생을, 그리고 가장 아름답고 가치 있고 또한 정말 어마어마한 이 놀라운 인생을 살게 해주셨다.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오늘 우리가 이 사랑이라는 것조차도 이게 진짜 사랑인 줄 알고 우리가 살고 있었잖아요. 그냥 근데 아가페의 사랑으로서 조건 없이 무조건 누구든지 사랑해주는 이 사랑, 예수님이 나와 모든 인류를 위해 먼저 사랑해주신 그 사랑만이 진짜 사랑으로서 이렇게 조건 없이 누구나 사랑하게끔 우리를 인도하신 그 놀라운 사랑으로 우리와 함께 관계를 맺기를 원하시고 회복하기를 원하시고, 회복된 우리는 또한 세상에서 빛과 소금의 역할로 많은 영혼들을 사랑해야 하는, 사랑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하셨다. 이 놀라운 인생 가운데 우리 모두 이처럼 더욱더 하나님을 알기를, 그리고 말씀을 사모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되겠어요. 자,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이렇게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인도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은 어둠입니다. 이렇게 수많은 영혼들이 지금도 서로 왜 사는지도 모르는 채 무엇이 귀하고 무엇이 아름답고 무엇이 옳은 것인지도 모르는 채 이렇게 옳다라고 아름답다라고 소중하다라고 이렇게 쓸모없는 것들을 연연하면서 너무나 정말 흑암 속에 살고 있는 저 영혼들입니다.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저 영혼들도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활하신 예수님을 만나서 성경 66권만이 절대진리 앞에 자신들이 배웠던 지금의 모든 인생 가운데 이와 같은 지식과 경험들이 아닌 정말 절대 진리이신 하나님의 말씀 앞에 아름다운 인생, 진짜 복된 인생, 그 놀라운 주님과 함께하는 진짜 인생 만나게 도와주시옵소서. 나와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저 영혼들을 살리는 길에 우리를 사용하여 주옵소서. 함께 하심을 믿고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